오랜만에 루기아. 루기아 괜찮다. 루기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날아가는 거 아니야? 루기아, 루기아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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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니? 어? 야 잠시만, 어디 가니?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빠 끄입니다. 오늘도 미션 생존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사실 여러분들한테 좀 실망했습니다. 왜냐하면은 멤, 멤버 신청을 하려고 했는데 아무도 안 해주셨더라고요. 하지만 여러분들, 저는 여러분들의 그 시청해주시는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히 생각하기 때문에 거기에 정말 감사히 생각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. 그럼 오늘도 한번 해볼게요. 오늘은 일단은 미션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가지고 제가 다섯 개, 여섯 개에서 총 열한 개를 갖고 왔는데 여기서 네 개를 뽑아볼 거예요. 얘가 하지 말라는데? 네 개를 한번 뽑아서 한번 해볼 겁니다. 진짜 댓글 적어주신 분들 다 넣었기 때문에 뭐 자기 거 없다 이런 거 없을 거예요. 자, 그럼 뽑아보도록 할게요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봐볼까요? 자, 첫 번째 미션은 김보님. 어? <laughs> 야, 아니 이거, 야 이거 이거 실화야? <laughs> 아니 잠시만, 김모님, 봄수미남님, 장승민님, 병신날강도님? <laughs> 아니 잠시만, 아니 답 떠나서 이게 앱, 아 이거 좀 그런데. 그래, 뭐 나는 그래도 버려야 된다면은 강해진 개굴닌자 빼고 다 버릴게. 이게 내가 맞는 선택인 것 같아요. 야 그래, 진짜 다 버려. 나 나 진짜 이거 말고 다 버려. 자, 버립니다. 날개 달린 박쥐 놓아줘. 어휴 진짜 딱구리. 그리고 너도. 그 다음에 유성님도 미안해요. 우리 도둑고양이도 가버리고, 그 다음에 우리 수빈님 <laughs> 써보지도 못하고 가버렸어 또. 그 다음에 우리 삼삼들에, 그 다음에 우리 큰형님, 그 다음에 우리 빨대, 그 다음에 우리 구독자. 어? 잠시만, 얘는 고민 좀 해봐야겠는데. <laughs> 지가르데. 아 왜 하필. 그래, 구독자 다시 만들면 되니까. 나 진짜 다 버렸다. 나 이제 진짜 남은 게 아무것도 없어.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. 다 버렸어 지금. 포켓몬 지금 하나도 없어. 다 버렸으니까 나 그래도 하라는 거 다 했다. 자, 일단 여기에 보상이 다 들어있고요. 자, 이상한 사탕 다섯 세트랑 하이퍼볼 열, 육십사 개 한 세트, 그 다음에 마스터볼 열 개, 좋은 상처약 삼십이 개, 그 다음에 보상이 하나 더 있는데 원하는 포켓몬 다섯 마리 소환권이에요. 보류해놨다가 우리 시청자분들이 다섯 마리 적어주세요. 그럼 내가 이제 그 다섯 마리를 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그 다음 미션은 봄수미남님 전설의 포켓몬 두 마리 잡기. 없으면 보스로 소환. 내가 지금 날 수 있는 포켓몬이 한 마리도 없어. 그래가지고 일단은 돌아다녀야 돼. 이 전설의 포켓몬이 뜨면 좋으련만. 당연히 안 뜨겠죠 여러분들. 나 솔직히 이 미션 넣으면서 살짝 걱정을 했거든요. 에이 설마 이게 걸리겠어 이랬는데 진짜 바로 걸릴 줄은 몰랐네. 운 좋으면 두 마리 잡을 수 있겠는데, 운 좋으면. 저번에도 여기서 두 마리 떴죠? 여기서 그냥 마냥 기다리면 되나? 진짜 마냥 한번 기다려볼까?
야, 이 정도면 보스 포켓몬 소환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이거 어떻게 하냐고 도대체. 보스 소환할게요. 내가 보기엔 이거 절대 못할 것 같아. 일단 한 마리만 소환해서 잡자. 그러면은 내가 잡을 포켓몬이 제크로무 한번 해볼까요? 오케이, 이 정도는 잡아줘야 그래도. 악의 파동. 이 정도는 잡아줘야. 오케이, 악의 파동 걸렸다. 제크로무 지금 움직일 수 없는 상태야. 물수리검 한번 던져줘. 야, 이거 큰일 났다. 지겠는데 잘하면? 야, 얘 얘 나 <laughs> 야, 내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얘가 물, <laughs> 얘가 전기 포켓몬이었어. 아, 아, 진짜. 아, 너무 어이가 없네. 야, 미쳤나봐. 내가 왜 그랬을까? 포켓몬을 다 없애버려서 그런가? 잠시만, 얘 말고. 아, 제크로무가 아니었어. 레시라무였다. 아, 왜 이걸 또 레시라무. 오케이, 이거야, 이거야. 다시 해볼게요. 물수리검. 어? 이것도 아닌가? 잠시만. 야, 개굴닌자 왜 이렇게 약해? 어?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야. 아무래도 포켓몬 좀 잘못 버린 것 같아요. 얘가 아닌가? 잠시만. 아, 큐레무를 또 한번 해봐야. 큐레무가 제일 약한 거지? 그래, 큐레무 한번 해보자. 이것도 못 이겨? 하이드로 펌프. 어? 악의 파동. 야, 이게 개굴닌자가 약하네. 어, 기압의 띠가 안 들어가 있었구만. 아직 포기하지마. 유턴. 다시 한 번 더 악의 파동. 움직일 수 없는 상태가 되면은 가능성이 있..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유튜브 빠꾸입니다. 오늘은 미션 생존기를 한번 해볼 건데, 세레비 같은 애들은 잡을 수 있지 않을까? 그래도 진짜로 그냥 포켓몬을 잡는다. 세레비 못 잡으면은. 그래, 이 정도는 잡겠지? 물수리검. 와, 죽을 것 같아. 느낌이 뭐지? 쎄한데. 와, 개아파. 악의 파동. 어, 야, 이거 가능성 있다. 움직일 수 없냐? 아, 자, 다시 한번 가자. 악의 파동. 그렇지. 보여주나? 오케이, 풀 죽어서 움직일 수 없는 상태야. 지금 때려야 돼. 지금 두들겨 패. 그렇지. 야, 한 번만 더 때리면 이긴다. 한 마리 드디어 잡았다. 잡았다. 움직일 수 없어, 쟤. 쫄았어, 쫄았어. 오케이, 드디어 드디어 잡았어. 드디어 잡았어. 아, 진짜 너무 힘드네. 야, 그럼 한 마리는 또 뭘로 잡아? 이거 내가 보기엔 이거, 이것도 힘들어? 지금 이렇게 잡는 것도. 그럼 한 마리는 나름 센 거 잡자. 그러면은 펄기야. 좀 세본 애로 해볼까? 와, 얘 더럽게 크네. 진짜 더 무섭게. 자, 한번 해볼게요. 펄기야, 악의 파동. 거...
겁먹었니? 야, 나 죽었다. 어어어, 필이야, 필이야. 뭐 해주나? 겁먹었어. 아니? 내가 겁먹었어. 도망쳐. 어, 도망쳤다, 씨. 야, 그래, 죽는 것보단 이게 낫지, 차라리. 기분이 좀 덜 나빠. 왜 하필 내가 개굴닌자만 남겼을까? <laughs> 진짜 내가 멍청했지. 어쩜 이랬을까? 아, 앞에, 아씨. 야야야. 오랜만에 루기아. 루기아 괜찮다. 루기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날아가는 거 아니야? 루기아, 루기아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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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니? 어? 야, 잠시만, 어디 가니? 루기아 말고 파이어. 오케이, 됐다. 이 정도면 할 수 있겠지? Hydro Pump. 그렇지. 이거거든. 어우씨. 다시 한 번 더 Hydro Pump. 어, 어? 진짜 소환을 몇 번 하는 거야 도대체. 물수리검. 와, 이거 계약해. 물수리검. 와, 원시의 힘을 써버려? Hydro Pump. 이거 끝났다. 그렇지. 자, 삼십이 개 받고요. 그 다음에 이로치 리자몽을 이제 잡아야 되는데, 중요한 거는 마스터볼로 내 걸로 잡아야 된다. 이거 재밌는 미션이네요. 자, 리자몽 소환했습니다. 삼십팔 레벨. 그래, 이왕 그래도 잡는 거 한번 잡아보자. 진짜 힘들게 잡았지만, 야, 그래도 이거 뭐 하나 또 추가됐다. 너를 쓸 일은 없을 것 같고, 잠시만, 지금 뭔가 얘네로 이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사십삼 레벨짜리 제동좀 잡을지 않을까? 아니구나. 날강두님 미션 아무 포켓몬 이백 레벨 찍기. 이건 좀 이따 하자. 라프라스 잡기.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? 아무 포켓몬 이백 레벨 찍으란 걸 리자몽을 지금 이백 레벨 찍으라고? 아, 잠시만, 어떻게 해야 돼? 아니, 하필 리자몽이야? 나 리자몽을 별로 이백까지 키우고 싶지 않은데. 아, 근데 이상사탕을 저기다 써야 돼? 일단 해볼게요. 자, 일단은 리자몽 레벨 이백을 만들었고, 한번 레지기가스 한번 잡아볼까? 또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죠. 용의 춤 한번 쓰고. 오케이, 용의 춤 쓰는 동안 한 번은 맞아도 돼. 지금부터가 문제야. 이제 드래곤 크루로. 오케이, 바로 졌구나. 근데 진짜 왜 키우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, 이렇게 할 거면은. 자, 플레어 드라이브. 봐봐, 바로 졌어. 이것도 바로 갖다 버려? 아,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. 어쩔 수 없죠. 이상한 사탕 육십사 개랑 팔파크볼 한 개만 받자. 자, 받았고, 이상한 사탕도 다 썼네. 이거 이, 이거 이백 찍으면서 뭐 얻은 게 없는 것 같은데 나는? 우리 날강두님 미션도 끝냈고, 잡, 장승민님 미션 라프라스 잡기. 야, 이거는 소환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? 한번 소환해서 해볼까? 자, 라프라스 이것도 보스로 한번 해서 잡아볼게요. 아, 뭐야, 얘였어? 이걸 어떻게 잡아? 장난해? 이게 야생에 어떻게 있어 이게. 용의 춤 바로 죽는 거 아니야 나? 와. 야, 나 전기 마비 걸렸어 지금. 번개 펀치. 나와 개굴닌자, 너밖에 없다. 가자, 악의 파동.
진짜 왜 그러냐. 뭐 하나 할 수 있는 게 없어. 아니 왜 한 마리를 못 이... 라프라스는 레오닉으로 다시 한번 갑니다. 이 정도는 잡겠지? 오케이, 지금이다. 번개 펀치. 그래, 이 정도면 가능성 있어. 그래 그래. 야, 이거 보여주나? 그렇지. 전기 지금 마비 걸렸어. 심지어 마비야. 그래, 한 번 더 때려. 주먹으로. 그렇지, 한 번 더. 어이구 잘한다. 레오닉 아주 잘해. 자, 바로 드래곤 크루로 마무리까지. 크, 좋다. 이거거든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마지막 이로치 변경권에다 이상한 사탕 한 셋. 이로치 변경권은 사실 쓸모가 없거든요. 다 이로치기 때문에 필요 없고 이상한 사탕 한 셋만 받을게요. 자, 이상한 사탕 한 셋 받고, 자, 바로 이거 버려. 이거 바로 버려. 혹시 모르니까 미션 하나만 더 뽑아볼까? 제라오라 버리기. 잠시만, 하나 더 뽑아볼까? 하진 않을 건데 전설의 포켓몬 한 마리 잡기? 지가르데 백렙 찍기. 아, 이분은 좀 쉬웠는데 이상한 사탕밖에 없어서 이분은 좀 쉬웠는데 아쉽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오늘 미션은 여기까지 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. 그러면은 우리 여러분들이 또 다섯 마리 포켓몬 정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아유, 진짜 좋은 미션들이 많았는데 이제서야 이제서야 느껴진다. 그분들이 얼마나 좋은 미션들이었는지.